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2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시편 4편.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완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시편 5편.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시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시편 7편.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셀라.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시편 8편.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편 9편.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셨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셀라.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셀라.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찬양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기 오늘 말씀에 이제 시편이 시작되면서 서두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욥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욥이 그렇게 씨름했던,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받아야 하느냐라는 거에 대한 답은 하나님이 옳았다라는 것. 그래서 그것이 끝나자마자 시편으로 다윗이 마치 욥기를 읽고 난 다음에 시편을 기록하는 것 같은, 저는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다윗이 욥기를 읽고 난 다음에 시편을 기록하여 올려드리는 것처럼, 욥처럼 자신도 고난이라면 좀 당해봤던 그가 고난의 현장인 아둘람 굴에서 그 광야에서 동굴에서 쫓겨다니면서 고생고생했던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그런 고생 좀 하고 또 그런 과정을 겪었으면 사람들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하기 십상이거든요. 우리 남자들이 군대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말이지 군대에 있을 때 말이지 이런 것처럼 내가 말이지 그 광야에서 고생할 때 있잖아. 내가 그 동굴로 피해 다닐 때 있지. 내가 사울의 창을 한두 번 피해 다니지 않았잖아. 그 창이 막 날라올 때 말이지. 내가 광야에서 무시당하고 괄시당하면서 고생당했을 때 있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면서 은근히 자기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면서 이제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한답시고 하는데 결론은 자기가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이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고 그는 또 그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물려줄 수 있었던 아버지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또 염두에 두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으로 기록하여 시편 1편과 2편, 원래는 9편까지 쭉 스트레이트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 시편 3편은 아시다시피 저 앞쪽에 107일째 되는 날에 다윗이 아들 압살롬 피해서 도망갈 때 지은 시편이 103편, 죄송합니다. 그 107일째 되는 우리가 묵상했던 내용들 중에 시편 3편이 바로 압살롬 피해 도망갈 때에 처절하게 올려드렸던 그 시편이 103편이었고 시편 3편이었고 그게 이제 중간에 빠지게 되면 1편, 2편, 4편부터 9편까지의 내용으로 우리가 오늘 읽은 겁니다. 근데 상당히 중요한 게 시편 1편과 2편은 시편의 서론과도 같지만 전체를 대변해주고 있는 중요하고 핵심적인 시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시편 1편은 여러분 잘 아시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해야 복이 있다? 아니죠. 성경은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다는 기복이 아니고요. 이미 복되고 행복한 존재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신약에서도 이제 복 있는 자 너희요. 여기 말하는 복 있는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왜 복이 있느냐? 다윗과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알고요. 욥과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보시면 알 겁니다. 그들이 왜 복된 존재인지요. 고난을 이겨냈기 때문에 복된 존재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욥의 얘기로 가보겠습니다. 욥은 고난을 이겨냈기 때문에 복된 존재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 여겼던 자로서 그에게 고난까지도 안겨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고난 중에 있는 욥은 이미 의로운 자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걷어내고 친구들은 그 당하는 고난 때문에 네가 악한 자다라는 허울을 자꾸 씌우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미 복된 존재예요. 뭐 어떻게 돼야, 어떻게 해서 복을 얻어내는 이 빌닷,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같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네가 지금 잘못했다고 고백을 하면 하나님 복 주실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비록 이렇게 엉망진창이라도 나중은 네가 심히 좋아질 거야. 이런 식으로 기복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거에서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이미 의롭고 이미 복됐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이미 의롭고 이미 복된 사람들에게 고난이 오면, 아픔이 오면 어떻게 감당하느냐 이겁니다. 고난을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아픔을 감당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정리를 잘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시편 1편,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특징이 뭡니까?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게 뭡니까? 도대체 시편 전체를 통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이미 복된 존재들, 그들 특징이 뭐냐? 잘 먹고 잘 사는 게 복이 아니라 율법과의 관계를 이야기하죠. 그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한다라는 겁니다. 이 주야로 묵상한다라는 거 하면 이미 우리가 앞서서 강하고 담대함의 여호수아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 주야로 묵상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왜냐하면 그걸 끝까지 붙잡았거든요. 주야로 놓지 않고 붙잡았거든요. 입에서, 마음에서, 눈에서, 생각에서, 몸에서, 손과 발에서 떠나가지 않도록 했거든요. 그게 복인 겁니다. 그게 은혜인 거예요. 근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왠가 봤더니만 즐거워하면서 주야로 묵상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형통한 삶이다라고 규정을 짓습니다. 자, 복 있는 사람 누구냐? 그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사람은 형통한 삶, 곧 말씀대로 되는 삶이 됩니다. 고통이 오더라도 그게 형통한 삶이에요. 왜냐? 말씀대로 되는 삶이니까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편이 이어지는 내용은 하나님의 왕 되신, 하나님의 왕이심, 이걸 찬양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왕 되심과 하나님의 왕 되심이 우리에게 복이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내용이거든요. 하나님의 왕 되심이며 하나님의 명령이요. 그게 법이거든요. 따라서 이 1편과 2편을 같이 보십시오.
무슨 얘기입니까? 그 율법을요, 주야로 즐거워하여 묵상하며 그가 형통한 자가 되는 것. 하나님의 율법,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의 형통한 삶. 근데 2편으로 가면 하나님 왕이시랍니다. 그러면은요, 그 하나님의 율법은 무엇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복종하는 겁니다. 근거를 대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분 좋으면 그 말씀을 따라 살다가 상황이나 여건이 안 되면 그걸 내려놓고 또 형편이 좋아지면 다시 붙잡고 하는, 적금 붙다가 돈 없으면 중단하다가 돈 있으면 또 적금 붙는 식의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주야로 묵상하는 그 말씀 율법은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놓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치를 매겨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걸 이러쿵 저러쿵 왈가왈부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걸 주야로 묵상하며 그것을 행함으로 형통한 자의 삶은요, 2편과 연결되어 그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는 자, 그들이 행복한 삶을 산다라는 걸로 1편과 2편을 함께 보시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쌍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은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처럼 여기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고, 그 왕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겐 복이요, 그 하나님의 율법을 왕의 명령으로 여겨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가 형통한 삶을 산다. 1편과 2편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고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편을 통하여 그에게 진짜로 그 말씀은 어떤 의미였는지를 자기의 입으로 고백을 하잖아요. 광야에서도요, 동굴에서도요, 도망 다니면서도 피해 다니면서도 다윗은 율법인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거스르지 않았다. 저는 두 가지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첫 번째, 거르지 말 것. 거르지 말 것. 뭡니까? 거른다라는 말은요, 뛰어넘는다는 거죠. 하루 걸러 하루 뭐 이런 개념 안 된다는 거죠. 매일 매 순간 거르지 말 것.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거스르지 말 것. 이겁니다. 두 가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는 하나님의 말씀은 왕의 명령이에요. 거르지 말 것, 거스르지 말 것. 두 거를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르지 말 것, 거스르지 말 것. 이유는요, 그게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이요. 그게 행복의 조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행복을 거스르십니까? 행복을 거릅니까? 아니죠. 행복은 늘, 늘 항상 그렇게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거르지 말고 거스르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난 중에도 말씀, 그래서 다윗은 제사장 나라의 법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을 절대 손대면 안 된다고 사울을 직접 죽이지 않습니다. 제사장 나라의 법이라면 뭐 여러 사람들 등장하겠습니다만, 다니엘 같은 사람은요, 그 페르시아 또 바벨론 양쪽으로 등용된 아주 월등한 인물 아니겠습니까? 왕의 식탁, 산의 진미로 바벨론의 왕의 식탁에 차렸던 그 놀라운 음식들이요. 한 상에 수억 원씩 가는 그런 밥상들을요. 그러면 제가 아무리 비싼 밥상을 대해봤어도요, 저는 10만 원 넘어가는 밥상 대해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아무리 비싸도 제일 비싼 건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시가. 그게 제일 비쌌어요. 시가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시세가라는 얘기겠죠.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10만 원은 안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친구의 그 밤마다 아침마다 점심마다 맞이하는 식탁에 한 상 테이블의 가격이 수억 원씩 가는, 뭐 거기 올라가는 포도주 한 병에 수천만 원씩 육박하는 그런 진상된 포도주를 먹고 그렇게 왕의 궁정에서 자라났던 그들이 상을 물렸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 상 치워주십시오. 왜냐? 법에 의하면 여기 더러운 음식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물려내는 거예요. 비싼 밥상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의 레위기에 나와 있는 먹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올라와 있는 거죠. 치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되겠습니까? 예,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게 형통한 삶입니다. 그걸 그렇게 행복한 삶이라고 규정 지을 수 있는 것이죠. 그게 말씀이에요. 그게 법입니다. 1편과 2편은 그렇게 해서 왕 되신 하나님의 명령처럼 하나님의 율법을 거스르지 말 것, 거르지 말 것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4편부터 이제 9편까지는 이후로 계속이에요. 다윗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피력합니다. 그래서 시편은 하나님이 내려주신 시편이 아니고요. 시편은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려주신 말씀을 붙잡은 한 인생이 얼마나 그 말씀을 가지고 씨름했는지가 역력히 드러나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 오경이 위로부터 내려왔다면 이 시편을 통하여 그렇게 살아가며 씨름했던 사람들이 올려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러네요 하나님. 맞네요 하나님. 이거지요. 이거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올려드리는 내용이에요, 시편은요. 그럼 그걸 또 하나님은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 아름다운 서로의 상생의 관계가 하나님과 다윗과의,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4편부터 9편까지는 여러분 포인트와 핀트를 벗어나시면 안 되겠지요. 하나님의 그 왕 되신 우리를 행복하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가 포인트로 잡혀 있다는 얘기예요. 4편부터 9편까지, 아니 이후로 계속해서 시편에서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놓으시면 안 돼요. 정리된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나의 어떠함이 피력이 돼가지고 자꾸 부딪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붙잡아야 된다고 계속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렇게 해서 실제로 붙잡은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피력해 냅니다. 그걸 정리한 게 시편이에요. 그래서 올려드립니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하고 고개가 연신 하나님 입장에서 끄덕여지는 것이 시편의 내용입니다. 그렇지, 옳거니 하면서 하나님 받으시는 게 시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4편부터 9편까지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역력하게 드러나는 바를 정리하시면 돼요. 4편에서는요, 쭉 읽어보시면서 다윗의 내용들로 다 나와 있어요. 4편부터 9편까지는 타이틀에 아예 다윗이라는 사람이 붙박이로 박혀 있습니다. 다윗이요, 다윗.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올려드리는 내용의 시편 4편은 4편 8절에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자, 여기서 고백하려고 하는 건 뭡니까? 오직 나의 주 하나님이시요 라는 겁니다. 나한테는 오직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오직이라는 말은 아무데나 붙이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오직이라는 말은. 그래서 다윗은 오직이라는 이 단어를 어디다 붙이느냐 하면 하나님께 붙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제사장 나라의 법이거든요. 오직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앞에 1편과 2편처럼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최고이십니다. 하나님이 으뜸입니다. 우선입니다. 중심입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 외에는 다른 이 없습니다. 라는 게 시편 4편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오직이라는 말이 누구한테 붙느냐 하면 5편으로 가면 다윗 자신에게 붙여요. 이건 자신을 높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몰라도 오직 나는 주님만을 그렇게 신뢰합니다 라는 거예요. 7절, 5편 7절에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거죠. 다른 신들 무엇이 있든들 나한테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거에 대한 반응은 뭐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뭐를 하고 다른 사람들은 누구를 섬기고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 하든 오직 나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라는 얘기. 그래서 오직이라는 말을 하나님과 자신에게 붙여버렸어요. 빼도 박도 못하게 해요. 오늘 중요한 얘기를 제가 몇 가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여기를 드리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의 법, 그 말씀을 거르지 말 것, 거스르지 말 것. 오직이라는 단어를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다른 사람들은 어떠하든 오직 나만큼은 하나님만을, 우리 구주만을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 오직이라는 말을 아무데나 붙이지 말 것. 그래서 오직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오직 나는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시편 6편으로 가면 여러분이 보시기에 여러분 표시를 좀 해놓으시면서 묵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절과 9절에 핵심이 들어가 있죠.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뭡니까? 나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나의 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고요. 내 간구를 들으셨고 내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예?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위로가 되시지요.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겁이 납니다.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새빨간 거짓말들을 하고 앉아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 들으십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얼굴 표정 하나 안 변하고 그렇게 꾸며댈 수가 있어요? 돌려댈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들으시는 하나님. 여러분 어떻습니까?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예. 그럼 어떻게? 좀 들려드리세요. 들으시는 하나님입니다. 들려드리십시오.
들려드리십시오. 뭘로요? 간구로요. 기도로요. 울음소리로 들려드리십시오. 들으십니다. 시편 7편은요. 여러분이 7편 1절을 보시면 시작하자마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라고 나와 있는, 대적자들의 손으로부터 이 멸망과 죽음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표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형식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렇게 구원받은 자의 고백이에요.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잘 보시면은요, 들으셔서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부르짖었고 울부짖었고 간구했기에 구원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시편 8편은요, 그 나를 들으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정말 그 하나님이 맞대는 거죠. 시편 8편 1절과 9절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똑같아요. 1절과 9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뭔 얘기입니까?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이 온 땅에 그 아름다운 이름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울부짖는 자, 부르짖는 자, 간구하는 자, 주님께 나아가는 자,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매달려 그 주야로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대로 거르지 않고 거스르지 않는 그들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온 땅 가운데 펼쳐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을 기록한 이유가 뭡니까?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드러내고 있는 게 시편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삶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다윗의 삶을 통하여 아름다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드러나는 삶, 그게 바로 시편에 기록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9편은요, 주님을요, 결국 최종적인 포인트로 이야기한다면 최후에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 7절, 8절, 16절, 19절의 심판과 판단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죠. 7, 8, 16, 19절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내용에 대한 이야기들이에요. 판단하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고 판단하시는 분이에요. 왜요?
앞에서 이미 1편과 2편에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으로요? 왕이신 하나님으로 등장을 했잖아요. 그 하나님이 마지막에는요, 그 왕이시기 때문에 왕권을 가지고 우리를 심판하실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겸허하여 그 왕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지 말 것, 거르지 말 것, 그리고 그 구원자 되신 하나님만을 오직 섬김으로 따를 것, 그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 그가 마지막 순간에는요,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구원의 대상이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시편 9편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드러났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피력이 될 겁니다. 오늘 수요일 저녁에도 시편 10편부터 18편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또 초집중할 거예요. 계속해서요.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오늘 9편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정리된 바를 고백의 내용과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 하나님, 다윗에게 그러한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러한 하나님을 오직 믿고 따르겠나이다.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함께 기도함으로 한 날을 시작하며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한 날이 되시기를, 아니 이미 행복한 여러분의 삶의 위치와 처지와 자리를 확인하시는 한 날이 되시고요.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이신 율법 곧 말씀을 거르지 말고 거스르지 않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